느리지만 건강에 좋은 슬로우 조깅, 오늘부터 시작해 볼까요? 슬로우 조깅은 이름 그대로 천천히 달리기를 의미해요. 시속 3에서 6km, 즉 보통 걷는 것보다 살짝 빠른 속도로 대화하면서 웃을 수 있을 정도의 가벼운 달리기를 목표로 합니다. 이제 이 슬로우 조깅의 방법과 효능을 알아보아요. 슬로우 조깅의 방법. 1. 가벼운 걸음으로 시작하기. 처음에는 천천히 걷듯이 발을 가볍게 떼며 시작하세요. 무리하지 않는 것이 포인트. 2. 웃으며 달리기. 슬로우 조깅은 숨이 차면 안 돼요. 웃으며 대화할 수 있는 정도의 속도가 딱 좋습니다. 3. 30분 유지하기. 하루 30분 정도 꾸준히 달리면 심폐 건강과 체력이 확실히 좋아져요. 피로하지 않게 마무리하기. 슬로우 조깅은 부담 없이 끝낼 수 있는 것이 매력입니다. 달리고 나서 피곤한 느낌이 들지 않도록 천천히 마무리하세요. 슬로우 조깅의 효능. 1. 체중 감량. 가볍게 달리면서도 충분한 칼로리 소모가 가능해요. 워킹보다 효율적이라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2. 스트레스 해소. 부담 없이 몸을 움직이니 스트레스가 확 날아가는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 3. 근력과 모세혈관 발달. 가벼운 운동이라도 지속적인 달리기로 인해 근육과 모세혈관이 발달해 몸이 점점 강해집니다. 4. 장수 효과. 연구에 따르면 슬로우 조깅은 심장과 혈관 건강을 개선해 오랫동안 건강한 생활을 돕는다고 해요. 슬로우 조깅은 부담 없이 꾸준히 할 수 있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빠르게 달리는 게 힘들거나 부담스러웠다면 이제 천천히 슬로우하게 달려보세요. 건강은 물론 기분도 좋아질 거예요.